이 시간에 수업하는 거 너무 좋은데 이 시간에 아무것도 안 한다.
집어넣어, 집어넣어. 육십이 쪽 예제 육 번 조용.
학교에서도 잘하고 씨.
P의 범위가 나와 있고 Q의 범위가 나와 있고 얘가 만족한대요. 얘가 만족한다는 얘기는 P집합이랑 Q집합이랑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맞습니까? Q의 범위가 더 커야 되니까 뭘로 나타내자고? 수직선으로 나타내자고요. 그죠? 그래서 가장 명확하게 나와 있는 얘는 범위가 나와 있는 거고 얘는 지금 정확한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 P값을 먼저 잡을게요. 마이너스 일서부터 삼입니다. 이렇게 잡을 거야. 얘가 P야. Q가 더 범위가 커야 돼. 그지? 얘를 만족하니까 Q가 더 범위가 커야 돼. 맞아? 그럼 얘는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가 A고 여기가 B여야만 해요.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어, 맞잖아요. 이렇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Q가 범위가 더 크죠. 그럼 나는 이제 해석을 할 건데 얘를 해석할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를요. 어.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게 해야 돼? 작거나 같아도 되죠.
같아도 돼요.
얘는 뚫려있고 막혀있으니까 여기가 막혀서 와도 여기가 막혀서 와도 범위가 Q가 더 큰 거니까, 그지? 중요한 말 한 건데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지금 얘를 해석할 건데 일단 여기까지 찾읍시다. 이렇게 있어야지 Q가 더 큰 거잖아, 그지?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까지 막혔어. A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왔어. 막혀 있는 거니까 지금, 그지? 근데 얘는 지금 P는 마이너스 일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막혔다고 생각하면 어떤 게 Q하고 P하고 여기 마이너스 일 범위에서 어떤 게 범위가 더 큰 거야?
Q.
Q가 더 큰 거 아니야? 얘 마이너스 일이 안 된다니까? 얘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갔다가 와도 관계 없다고요. 이쪽도 똑같아요. 삼하고 B하고 B가 더 커야 되는데 갔다가 와도 관계 없어요. 이해합니까? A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B의 최소값은 삼이란 얘기예요. 해결됐습니까? 이해하죠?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하니까 이가 나오더라. 이거 수직선 중학교 이 학년 때 한 거예요. 부등식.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지? 태야 들었어?
한 번만 더 해보세요.
봐봐. 봐봐. 지금 얘를 해석하려면은 P가 Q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지? P면 Q이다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P집합이 Q집합이 부분집합이 되고 Q가 범위가 더 커야 된다고요. 얘는 미지수가 있어서 아직 안 칠했고요. 표시를 안 했고요. 얘를 지금 먼저 표시했더니 P값이 마이너스 일서부터 삼까지입니다. 이렇게 나왔어. 이해합니까? 그 다음에 Q를 칠할 건데 Q는 커야 되는 거잖아. 얘를 만족하려면은. 그래서 이렇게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칠에서 A에서부터 B까지입니다. 놨어요. 이렇게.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네.
그럼 봐. 빨간색 얘하고 얘를 판단할 건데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돼요. 그치? 그래야지 P, A는 마이너스보다 작아야 돼. 근데 갔다가 와도 관계없다고요. 왜? 갔다가 오면은 A 값이 마이너스 일까지 올 텐데 얘는 뚫려있고 얘는 막혀있기 때문에 Q가 범위가 더 큰 거지. 얘도 마찬가지 아니야? 삼보다 B가 커야 될 거 아니야. 그 범위가 넓어지니까, 그지? 근데 갔다가 온다 하더라도 막혀있으니까 P는 삼이 안 되는 거고 Q는 삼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Q가 더 범위가 큰 거잖아요. 이해했어? 얘는 이 점 구구라고 생각하면 되고 얘 삼이라고, 삼, B가 삼이라고 생각하면 삼이 되는 거니까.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갔다가 와도 관계없다.
만
음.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이 번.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P의 범위가 나와 있고요. Q의 범위가 나와 있는데 싫으나 좋으나 나는 not P의 범위를 먼저 구할 거예요. not P. 이제 빨리 갈게요. 얘는 크거나 같다로 바뀔 거고 그리고로 바뀔 거고 삼보다 작다로 바뀌겠죠?
마이너스 삼하고 삼 사이에 뚫려.
그렇죠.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바뀌겠네요. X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를 먼저 느껴야 돼요.
네.
어, 부정하면 얘 크거나 같다, 얘 작다로 바뀌면서 또는 그리고로 바뀐 거지. 얘가 지금 범위가 P의 여집합이 Q보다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P를 먼저 표시하겠다고요. P값을 먼저 표시해 볼게요. P값이 마이너스 삼서부터 삼입니다. 이렇게. P, 이게 지금 P의 여집합이야, 쉽게 얘기해서.
나,
이해합니까? 어, not P. 어, not P를 P 여집합. 그 다음에 얘가 올 건데, Q는 여기가 좀 헷갈릴 수 있겠네요. Q가 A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해서 A 플러스 일까지 오겠네. 맞죠?
네.
얘를 해석할 거야. 잘 들어봐. 얘를 해석할 거야. 얘가 지금 Q인 거야. 어. 얘를 이만큼을 해석할 건데, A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이거든. 얘는 작아야만 해.
같아서 안 되죠.
같아도 되겠네. 뚫려 있으니까.
아, 그러네요.
그렇지 않겠어? 뚫려 있으니까 같아도 되지 않겠어?
네.
잠깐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안 되지 않아요?
안 됩니다. 넘쳐요. 안 돼요.
왜 되는데?
아니지.
된다니까?
갔다가 된다고?
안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되죠. 왜냐면은 봐봐. 왜 이게 중요해. 갔다가 오면은 얘가 여기까지 여, 여기까지 이렇게 오거든?
아니, 오른쪽, 오른쪽이 돼요, 오른쪽이. 네, 안 돼.
여기까지 이렇게 와버린단 말이야. 갔다가 된다면 얘가 여기까지 온다는 얘기야.
안 된다고. 마이너스 삼을 못 갔잖아요, 지금.
그렇지. 여기는 뚫려있는데 여기 막혀있잖아. 그치? 그리고 까만색 색깔 칠한 부분이 어, 마이너스 삼을 갖고 있는데 얘는 못 갖고 있는 거란 말이야. 세상에 얘가 무슨 말인지? 그게 갔다가 오면 안 돼. 이거 은근히 헷갈려. 뭔 말인지 알아. 그래서 A가 마이너스보다 작습니다. 하나 나온 거고요. 이 부분을 해석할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 이제 갔다가도 되겠네요.
네.
커야 되는데 갔다가 와도 관계없죠. 얘는 더 커야 되는 거니까. 그지? 넘기면은 마이너스 삼 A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를 공통으로 이쁘게 쓰게 되면 답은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 알겠습니까?
네.
네, 정리하시고요. 밑에는 칠 번 볼게요. 칠 번.
좀 지웁니다.
너무 별론데.
태경아, 봤어 이거? 지워도 되죠? 칠 번 볼게요. 얘는 눈으로 보면 돼요. not P가, not P가 Q입니다. not P가 Q입니다. 거짓을 보일 수 있는 반례를 찾으라는 얘기인데, 음, 그렇지. 잘하고 있어, 민성.
너무 시원한데요?
어. 지금 이렇게 돼 있어. 지금 칠 번 볼 거거든요. 예제 칠 번 볼 건데, 구이삼, 일칠, 사오팔, 육십 이렇게 있어요. not P가 Q입니다가 만족하지 않는 거짓이 될 수 있는 반례를 지금 찾으라는 얘기는 이렇게 원소를 묻는 거거든? 어? 봐봐요. not P가 어디가 돼요? not P?
Not P.
P 아닌 게 다 P죠.
지금 원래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사오팔 육십.
이 머릿속에 이렇게 있어야 돼. P면 Q입니다에 반례가 들어있는 부분은 P-Q라고 쓰세요. 그지?
음.
얘, 얘 이놈의 반례가 들어있는 부분은 여기 영역이라고 그랬죠. 그죠? 그럼 이 똑같아요.
음.
얘 반례가, 얘가 거짓이니까 반례가 들어있는 부분은 not P에서부터 뭘 뺀 거?
Q. Q.
Q를 뺀 거잖아요. 얘를 집합으로 바꾸면은 Q, Q, 어, P의 여집합에서 P의 여집합에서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
P 여집합. 마이너스.
P의 여집합에서 Q를 제외한 그 영역에 들어있는 원소를 찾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음.
이거 아까 얘기했잖아, 선생님이. 얘 관리 중요하다, 선생님이. 이게 지금 여기서 써먹는 거야. 어. 그럼 Q의 여집합이 될 수 있는 게 뭡니까? Q의 여집합? Q의 여집합 뭐가 돼요?
사오팔 육십.
P의 여집합 아니에요?
P의 여집합이에요. P의 여집합.
사오팔 육.
사, 오, 팔, 육십이죠? 사, 오, 팔, 육, 십이라고 쓸게요.
육, 팔십. 육, 팔십 쓰면 안 돼요?
안 돼.
마음대로 해. 관계없어. 마이너스 Q는요?
사팔오.
일, 칠, 사, 오, 팔.
사팔팔오.
일, 칠, 사, 오, 팔. 이렇게 쓸게요.
추가요?
아무 관계없어요.
아, 네. 아, 일칠도 있구나.
아무 원소도. 얘에서 얘 뺄 거니까 같은 거 날려볼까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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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팔, 사, 오, 팔 날릴게요. 사, 오, 팔 날릴게요. 그럼 빠질 게 없죠? 육하고 십이 되겠네요. 이해합니까?
네.
육하고 십이 얘의 반례에 해당하는 원소예요. 됐죠? 밑에 세 개 풀어보세요. 시작.
그 정신형 일이랑 칠은
아이고야, 졸리다.
일이랑 칠, 와, 그냥.